엄마, 아빠.
넷플릭스 보면서 먹는 아침 식사입니다. 애들 방학맞이 돈가스를 대량으로 만들어 놓을 생각입니다.
ありがとう、おじさん大好き。
이럴 땐 뭐라고 말해야 하지?
ねえねえ、ママ、ここにおバカにこぼれちゃったじゃん、ママ。スーパー、テーブルに置いて。テーブルに置いてよ、ちゃんと。
알았어요. 미안해.
엄마, こんな子や。
닦아주세요.
ティッシュ。夢ないね。한국이 도사 이자 유메 도시 유메 도시 아빠 도사 사사 사 자동차 차 자고 이쪽
나는 눈을 이렇게 만들어.
안장
두 번째 문제.
これめたしくのめたしくの
빵가루가 모자라가지고 식빵을 찢어놨어요.
하지 마,
뭔가
나도 메가리가
과연. 아, 이상하게 됐다. 이건 내가 먹어야겠다.
아, 그래, 지가 그래.
이렇게 됐네.
이거리라도
아, 이것도 아닌데.
차례차례 타세요. 네.
이를 만나 이 한글 기차를 카드에 카드를 넣었더니 기차가 나왔어요.
また。いただきます。
우유.
いただきます。
뜨거우니까 샐러드부터 먹어.
もうこれ。
맛있어?
うん。風呂が来た。おいしい、ごま。スプーンないからとお箸で食べよう。なんかね、ないからお箸で食べよ
맨날 왜 형아 말 따라해.
う。なんで、うん、なんで。
おいしいですか?
うん、はい。
빵가루 다시 사와가지고 엄청 대용량 돈가스를 만들었습니다. 남편이 화이트데이 선물로 깜짝 선물 줬어요. 이런 거 한 번도 사줘본 적이 없는데. 우와. 냄새 너무 좋다. 이거 담아주셨던 분이 구독자분이셨대요. 너무 예뻐. 너무 향기가 너무 좋은데? 포장지도 예뻐서 못 버리겠다. 밑에 가루가 다 떨어진다. 이렇게 돼 있고, 이거랑 이 꽃 입욕제랑, 우와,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건가 봐. 이걸 처음으로 써봐야겠어요. 남편 저녁까지 완성.
ど、ど、ど、
오늘 메인은 돈가스랑 해물탕 같은 된장찌개야.
ど。
해물 된장찌개.
해물된장 맛있겠다. 먼저 국물 먼저.
か
국물 진짜 맛있어.
아, 시원하다. 맛있다, 맛있어. 좋은데?
またすんが。
약간 싱겁지?
딱 좋아.
パパ、またすんがまめる、まめる。
좋은데? 응?
した。
좋은데?
아빠랑 찰흙놀이.
자기 거 낸도 이거 내가 썼다고 갑자기 열을 내는겨.
なんでの使っちゃったの全部。なんで夢としの全部使っちゃったの。
네가 좀 이상한 거 같아 쟤 좀.
あやや、ママが目の
아, 네가 쓰라 그랬잖아.
やだや
아, 네가 아까 나 쓰라 그랬잖아. 네가 줬잖아 내가 임마.
や
뭐가 야돼 임마.
だ
아빠가 준대.
알게를 거라 오라.
や
좀만 마음에 안 들어도 막 지방에 뛰쳐나가고.
これミ ートボールご飯。
내가 사춘기 때 되면은 맨날 맨날 집을 나가고 막 난리칠 그런 놈이야. 허구한 날 집 나가고.
쟤 내 거 뭐 손상시키려고 쟤 지금 뭐 내 거 거기 화장대 위에서 뭐 가져갔는데.
그래?
이메토 씨.
야, 어? 누가 아버지야 너?
아빠 때리고.
어? 너 일로 와. 엉덩이 맴매 좀 해야 되겠다. 어? 되겠다. 엉덩이 맴매 해야 되겠다. <laughs>
아빠 혹시 빼빼 해야지.
몽준아, 아빠가 미안해. 일로 와봐. 맛있는 거 줄게.
포켓몬 디시토 포켓몬
딸기 줄게. 일로 와봐. 딸기. 뭐라고 말하면 쫓아.
젤리. 밑강 젤리.
디스토.
와, 맛있는 밑강 젤리다. 아, 그치대 그치대 줬대. 아, 그치대 줬대. 그치대. 왜냐면 그치대. 응. 그치대.
아빠랑 뽀뽀해.
응, 그치 그치. 응.
아빠랑 뽀뽀해.
아이.
젤리면 한 방이야.
뭐 아까부터
네모이?
어디 갔는데 맨날.
내 방에. 내 방 침대 이불 밑에.
근데 왔다 갔다 해 왜 자꾸 왜 왔다 갔다 하는 게 왜? 어? 뭐? 어?
아, 졸리지 않구나.
아,
뭐라? 갖고 있더라?
かっこよくない。
뭐라 갖고 있자.
かっこよくない。
아, 진짜 이거 너 주려고 그랬는데. 에이, 안 되겠다. 몽우한테 줘야 되겠다. 어, 이거 갖고 있구나. 아이, 아쉽네. 그럼 뭐 이거 몽준이 주려고 그랬는데. 아, 나 이제 오니짱.
かっこいい。
かっこいいだろ。最初から言えよ、そんなのね。
これ目鼻口。
鼻と目はね、顔はね、合体して、ああ、ありがとう、はい、するする。どうぞ。喧嘩の穴だ。どこどこ何作るんだよ。やめな、やめ。안녕, 안녕, 잘 가.
누가 우리 몽준이를 자꾸 울려.
かっこいいだろ。
僕がつけ。次僕がやる。これはどこにつけるか教えてあげる。
え、何がしたいの？ほら、ここつけていいよ、今としくんが。うん。
바로 웃어.
何これ。目がおかしいじゃん、これ。何これ。너 아까 운 거 아니었어? 왜 웃고 있어? 너 아까 울고 있었잖아. 왜 웃고 있어? 여기 泣いてたじゃん、今トシ君。なんで笑ってるの？
面白い。眉毛つけよう。
오랜만에 한잔하면서 심야식당 보는데 여기서 계란말이가 나와가지고 <laughs> 지금 계란말이 급하게 제조 중. 달달한 계란말이로. 오, 엄청 빨리 만들었다.
あいよ。今日は一人会。
いただきます。맛있겠다. 이틀이라서요. 내일 집에 시누이가 온다 그래가지고 이불 사러 가고 있어요. 어차피 곧 있으면 저희 친정 부모님도 오셔가지고 좀 손님용 이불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불을 사러 왔습니다.
아, 그래.
네, S 하나 사고.
이거?
응, 저번에 산 거 S.
パパの持つよ。
이거 너무 시원해 보이고. 저번에 이불 커버를 내가 안 해서 엄마 줬더니 엄마가 뭐라고 해가지고 이불 커버까지 사야 돼. 엄마 아빠 거. 오, S를 이걸로 하고.
くない人はここにいていいですよ。
가자.
어? 이거 좀 땡긴다 이거.
진짜 나베. 이거 먹어봐. 나 그럼 오빠 거 조금 뺏어 먹어볼게.
우와. 맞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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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대.
엄마가 해줄게. 엄마가 해줄게.
아리가.
와, 선물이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선물이래, 선물. 우와, 밥 먹고 빨리 열어보자. 밥 다 먹고 빨리.
우와.
見て、これ。
오. 이야, 니는 야채도 먹을 수 있어?
우와, 진짜 그것도 먹을 수 있어? 우와.
うん。
옷이? 우와.
ジュース飲んでもいい？
응. 야, 이거 네가 먹고 싶어 하는 거 아이가 이거.
우와. 뭐야?
형이 스타일인데 이거?
오빠 스타일 아닌데? 야채 너무 많은데?
응. 이거 면 들어있다. 면부터 쳐보겠습니다.
맛있어?
음. 음.
저는 저녁이라 이거만. 짠! 이게 뭐냐면 드디어 드디어 그 소득세 내는 날이 와가지고 제가 이 박스에 한 6개월 전부터 꼬박꼬박 몇만 원씩 모아놨어요. 일본 구독자분이 알려줬는데 한꺼번에 이렇게 청구가 되면은 되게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근데 이렇게 세금으로 빠질 거를 이렇게 분할해서 이렇게 넣어두면은 스트레스가 덜 받는다고 해가지고 이 박스는 거의 세금통이라고 생각하고 여기다가 돈을 <laughs> 저축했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내일 내려갑니다. 짜잔. 이렇게 제가 몇만 원씩 이렇게 모아놨는데, 그리고 이거를 하면서 제가 남편한테 비밀로 했어요. 이렇게 모으는 거를. 그랬더니 남편이 이제 소득세 내야 된다고 저한테 말해주고 나서 제가 이 박스를 열어줬거든요. 그랬더니 남편이 꽁돈 생긴 느낌이라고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로 작년에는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다면 올해는 그래도 조금은 덜 스트레스를 받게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그리고 한 6월이 되면은 또 주민세라는 게 요거랑 거의 비슷하게 해서 조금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또 바짝 여기에다가 돈을 버려야 돼요.
아무튼 저번에 쇼크를 많이 받고 이번에도 이렇게 제가 6개월 동안 모은 돈입니다. 안녕. 내 돈은 아니었어요. 세금 내러 갑니다. 오늘 사촌 시누이가 후쿠오카에 왔다 그래가지고 저랑 단둘이 데이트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요즘에 일본도 마스크 자유가 돼가지고 딱 풀리자마자 딱 저는 벗기 시작했어요. 안 그래도 비염 때문에 항상 숨 쉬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막 트러블도 안 생기던 트러블이 갑자기 너무 많이 나가지고 빨리 빨리 마스크 자유화가 되기를 바랬는데 드디어 그날이 와가지고 딱 시작함과 동시에 마스크를 다 치워버렸습니다. 근데 아무도 안 벗네요, <laughs> 여기는. 그래서 살짝 민망하지만 저는 벗고 다닙니다.
맨날 이자카야 같은 데 가는 거야?
아니, 나는 약간 좀 아저씨 음식을 좋아해가지고.
어? 약간 오츠마미 같은 거? 맞다.
우리 고등학교 때 왔었어, 너?
어.
잘 나갔네.
아니, 어쩌다가 한 번 온 거지.
예쁜 것 같아, 여기. 테라스에서 안 먹어도 되고. 에서 먹어본 적이 없어.
자리가 좋은 게 있으면
예약 안 했는데 괜찮겠지?
뭔가 살이 빠졌어. 뭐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좀 고생을 하긴 했어.
여러 군데 돌아다니고 뭐 사람들 막 부르고 챙길 거 많고 막 이래서 그런가? 몽우 낳고 5kg 찐 빠진 상태에서 몽준이 낳고 5kg 쪄가지고 총 10kg가 쪘는데 그게 아직 안 빠져.
그게 잘 안 빠지는 거지.
잘 안 빠지기도 하고 나도 의지가 없어. 그러니까 너무 힘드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힘드니까 의지가 없어. 근데 그 의지만 생기면 살이 빠지겠지. 의지는 있어. 막 배부를 때만. 배불러질 때, 아, 내일은 살 빼야겠다 하는데 이제 배고프잖아? 그럼 그 의지가 싹 사라져. 아, 오늘은 먹어야겠다. <laughs> 하여튼 그래.
근데 운동은 다니지? 안 다녀?
운동은 오빠랑 밤에 자기 전에 운동해. 오빠는 그냥 근육 운동하고 나는 그냥 아침에 1시간 이렇게 조깅하고 밤에 아니야 근데 그거 그냥 내가 그거는 운동이라기보다는 내가 기분이 전환이 필요한 사람이라서 그게 걸어야지 해소가 돼.
응. 오. 응. 아,
그래서 무조건 그냥 걷고 그다음 밤에 그냥 스쿼트 하는 딱 스쿼트만.
하긴 하네, 운동을.
그냥 그거는 하체를 단단하게 하려고.
응.
근데 먹은 거에 비해서는 아니야.
나도 그래.
그냥 그대로야. 그냥 그대로. 살이 빠지지도 않고 찌지도 않고 그대로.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그냥 밤에 뭘 먹고 자냐에 따라서 얼굴 크기가 달라져.
밤 늦게 먹어?
잘 안 먹어. 일주일에 한 번? 남편이랑 그냥 먹는 거? 오빠 자꾸 꼬셔. 밤에 자꾸 먹자고.
맛있는 거 만들어주지.
어, 아,
이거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약간 멕시칸 느낌이다.
아보카도도 있어.
いただきます.
멕시칸이야? 네 오빠가 좋아하겠다.
음, 타코스 느낌이야. 음, おいしいおいしい. 그래서 다 긴장하고 뿌릴까?
음. 샐러드. 어. 땅.
예. 부족하면 또 뿌리고.
아, 너무 맛있겠다. 이거 둘 다.
우와, 밀크 커피 진짜 맛있어.
이게 스타벅스 콜라 프라푸치노. 와, 미쳤네.
와, 이건 찍어야지.
크림 스위트 밀크 코이. 두 개 다 맛있겠다. 콜라 프라푸치노. 나를 믿어.
근데 그걸 알아야 돼, 희롱 씨가.
근데 들어. 너 큰 수술 안 해봤잖아.
아니, 내가 눈썹 문신을 했어, 예전에. 마취크림이 하나도 안 듣는 거야.
아, 그게 뭐, 그 마취크림 나도 안 들어.
나 생으로 했어, 그래서 거의. 아픔을.
마취크림 나도 안 들어. 나 전 뺄 때 마취크림 했는데 아파 죽는 줄 알았어.
그래?